현재 한국과 일본 등을 돌면서 다양한 반응을 일으키고 있는 중국에서 뜻밖의 군 기지가 발견되었다고 합니다. 또한 일본에서는 그러한 중국의 움직임에 당황하면서 동북아시아는 물론이고 전 세계에 적지 않은 문제를 일으킬 논의가 이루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중국에서 발견된 것은 무엇이며 이것이 한반도를 비롯해서 일본에는 무슨 영향을 끼치고 있는지 일본의 현지 보도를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한반도 주변의 중국 레이더 기지 등장. 우선 중국의 왕이 외교부장은 한국과 협력하자는 메시지를 띄웠고 중국의 의중을 확실히 보여주는 관영신문은 한국과 관계가 깊어졌다면서 한국의 입장은 크게 상관없이 일방적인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중국은 미국을 의식하여 자신들이 고립이 안 되려고 한국을 끌어들이며 연일 관계가 깊어졌다는 등 한국이 부담스러운 논조를 쏟아내고 있습니다만 한국에서는 어쩔 수 없이 불편한 외교를 지속해야 합니다. 일단 중국은 왕이 외교부장을 파견해서 한일과 큰 틀에서 협력을 잘해보자면서 돌아간 상황인데요. 그런데 왕이 부장이 돌아가자마자 다시 한번 한국은 물론 일본까지 당황시키는 군기지가 발견된 상황입니다. 일본의 교도통신에 따르면 중국군은 중국 대련시에 순항미사일을 조기 탐지하는 무인 비행기지를 설치했습니다. 일본의 중국 관련 군사 전문 연구소를 인용하여 이들은 이미 지난 2019년에 헬륨가스를 이용하여 부양하는 무인 비행기를 북한 국경에 가까운 대련시에 활주로를 비롯해 관련 시설을 갖춘 것이 위성사진에 보였다는 것이죠. 문제는 중국이 이러한 시설을 갖춘 이유는 한반도와 일본을 스캔하기 위한 작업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한국과 일본에 각각 다른 의미를 주고 있는데 우선 한국은 중국의 탐지부대 자체가 용납이 안 됩니다. 중국은 한국의 사드를 극렬하게 반대했고 그로 인해서 한한령은 물론이고 한반도 전체를 위협했습니다. 그 주된 이유는 사드의 레이더 기능 때문인데 중국은 한국이 중국을 레이더로 스캔한다는 것을 못 참았습니다. 물론 사드의 종말 모드로 인해서 중국의 극히 일부 지역만 탐색이 가능하고 그것도 별 영향이 없었습니다만 중국에서는 사드는 전진 배치용으로 모드를 얼마든지 변경 가능하고 그것은 베이징을 포함해서 중국의 주요 지역을 레이더로 탐지하게 된다며 적극 반대한 것입니다. 사드의 종말 모드는 800km만 탐지가 가능해서 북한만 보이지만 전진 모드는 2000km라는 것이죠. 결정적으로 사드는 미국의 미사일 방어 시스템으로 중국은 이제 미국과 패권 다툼을 벌이는 입장에서 중국의 턱 밑에 사드 진입을 허락 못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중국의 주장은 적반하장인 것이 이미 중국의 네이멍구나 헤이룽장성 등의 초대형 레이더가 포진해 한반도는 물론이고 일본까지 다소 멀리는 괌까지 스캔이 가능한 중국판 사드 레이더를 가동하고 있었습니다. 사드로 논란이 된 2017년에 중국은 이미 군사매체를 통해 F-35B까지 탐지가 가능한 최첨단 레이더를 설치했다 밝혔습니다. 이 레이더의 탐지거리는 사드의 X밴드 레이더의 탐지거리보다 훨씬 길어 한국, 일본 양국의 전역을 커버하게 됩니다. 이렇듯 실제 중국은 템보 레이더 외에도 곳곳에 수많은 위성과 레이더 기지를 운영하며 한반도와 동북아 지역의 군사 동향을 손바닥 들여다보듯 촘촘히 감시하고 있습니다. 서울에서 매우 가까운 산둥반도에도 러시아의 S-400을 도입해서 한국 전역을 자유자재로 스캔하면서 한국과 미군 등의 동향을 살필 것으로 보입니다.
아울러 중국이 운용하고 있는 위성 142기 가운데 55기가 야오간 시리즈로 불리는 군사 첩보 위성인 것으로 파악됩니다. 이를 통해 한국과 일본은 물론이고 동중국해와 남중국해 등 사실상 전역을 실시간으로 군사 위성으로 감시 중이죠. 그러한 중국이 한국의 사드 하나에 미국에는 아무런 조치도 취하지 않았으면서 한국에는 보복을 한 것입니다. 게다가 이제는 무인 헬륨까지 띄워서 좀 더 낮은 고도의 순항 미사일 탐지까지 노리고 있는 것입니다. 최근 한국에서는 F-15K에 독일의 스텔스 순항 미사일 타우러스를 장착하여 성공적인 실험을 마쳤습니다. 그런데 중국은 이러한 순항 미사일은 고도가 낮고 스텔스라 탐지가 매우 어려운 점을 고려하여 관련 사안에 대해서 대비하는 게 아닌가 하는 우려를 주며 동시에 한국을 감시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한국과는 말로는 잘해보자며 웃으며 돌아갔지만 중국 내부에서는 철저하게 한국을 감시하자는 것입니다. 그리고 만약 한국이 사드 배치와 같은 중국 입장에서 어느 정도 선을 넘는 행동을 한국이 다시 하게 된다면 중국은 즉시 온갖 수단을 동원해서 한국을 보복하니 이러한 중국의 군사기지들은 매우 불편한 것입니다. 이렇게 중국이 동북아시아에서 한국을 꽁꽁 묶으며 다각도로 한국에 으름장을 놓고 있는 이유는 중국의 경제가 오바마 정권에서 크게 부상한 데다가 트럼프 대통령은 세계 경찰 역할을 놓아버렸고 시진핑 정권이 전 세계 규칙을 중국이 정한다는 도광양회를 펼치면서 주변에 힘을 과시하는 것입니다. 한국은 북한도 있지만 중국도 이런 상황이니 필시 국가에서 매년 국방비를 늘리는 것은 당연하겠죠. 매년 GDP의 2.5에서 3%가량 국방비를 집행하며 유럽이나 기타 국가 대비 천문학적 금액을 쏟는 것은 미중 간의 패권 싸움에서 한국이 최소한 상대방의 치명상을 입히는 전략을 가질 수 있도록 준비하는 것입니다. 물론 한중 간에는 경제관계가 매우 깊이 관여되어 있으므로 적절한 외교 방향을 잡아나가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 일본. 중국 기지 나오자 본색 드러냄. 그런데 이런 중국의 미사일 탐지 기지가 노출되자 일본에서는 더 큰 논란이 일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본에서는 중국은 저렇게 날뛰는데 일본은 뭐하나 제대로 할 수 없다면서 불만의 목소리가 터져 나옵니다. 실제 일본은 미국과 중장거리 순항미사일 배치를 논의하는 단계 정도이지만 중국은 벌써부터 미국의 미사일 방어 시스템 혹은 중장거리 미사일 배치에 관한 경계태세를 이미 갖추기 시작한 것입니다. 중국의 군사력 증강을 그대로 두고 볼 수 없다는 일본의 언론은 이제 아예 핵무장을 논하고 있는데요. 미국 전 국방차관의 말을 인용한 일본 관련 매체에서는 이제 일본도 핵무장의 결정을 내려야 한다고 말합니다. 리차드 전 미국 국방부 차관은 아시아태평양 안보에 관한 인터뷰에서 일본이 이제는 중대한 결정을 내려야 한다며 북한을 대응하는 일본이 핵무장에 서둘러야 한다는 취지의 발언을 하여 일본 무장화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도 일본의 핵무장을 공공연하게 인정해야 한다는 의견을 피력한 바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지난 8월에 관련 내용 인터뷰에서 미국 살림이 나아지려면 한국, 일본 등이 자신을 스스로 지켜야 하는 순간이 올 수 있다면서 사실상 한국과 일본의 핵무장을 용인해야 한다는 의미를 피력했습니다. 현재는 미국이 미군 배치로 억지력을 가지고 있으나 나중에 더 이상 미국이 북한이나 중국으로부터 제대로 한국과 일본을 보호할 수 없다면 이들을 핵무장을 사실상 용인하는 결과로 연결되는 것입니다. 미국 정부의 부채는 코로나 이후로 역대급으로 늘어났고 세계 경찰 역할은 갈수록 돈이 더 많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주한미군 철수설은 꾸준히 제기되고 있는 상황이며 결국 각자 도생의 국면이 오는 게 아닌가 하는 것이죠. 게다가 이제는 바이든 정부가 들어서면 북한이 한 달에 한 번은 미사일을 쏠 것이라는 예상도 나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top-down 방식으로 김정은 위원장과 직접 소통하면서 최대한 북한을 잠재우는 방식을 썼습니다. 그러나 오바마 참모들을 대거 그대로 채용하는 바이든 행정부에서는 북한과 큰 갈등이 예상됩니다. 일본은 도쿄 상공에 북한 미사일이 통과한 적이 있으므로 앞으로 좀 더 구체적인 논의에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실제 미일 양국은 이러한 북한의 ICBM을 대비하여 북한의 미사일을 격추하는 실험을 성공했습니다. 일본 정부 대변인인 가토 가스노부 국방장관은 SM3 블록 2A는 12년에 걸쳐 미일의 공동 개발로 완성한 것이라며 내년 이후로 일본 배치 계획이 잡혀있다고 지난 18일 밝힌 바 있습니다. 그러나 일본 내부에서는 언제까지 방어용 미사일만 일본이 돈을 많이 들여 개발해야 하냐는 불만이 나옵니다. 해당 미사일 개발에만 2,200억 엔, 2조 2천억 원가량을 썼고 앞으로 미국의 비용도 많이 지불해야 하는 것입니다. 게다가 방어보다 공격용 무기가 개발도 쉽고 돈도 훨씬 덜 들어간다는 주문도 많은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일본 정계에서는 더 이상은 지지부진한 논의는 하지 말고 아예 다른 시도를 하자고 나오는 것이죠. 결국 평화헌법 구조를 개헌하여 전쟁이 가능한 국가로 변모하자는 결론이 또다시 나오는 것입니다. 현재 일본은 GDP의 1% 정도만 국방비를 쓰고 있는데 이를 2, 3% 이상 대폭 늘리자는 의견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전쟁 가능한 국가로 변모가 필수적이며 미군도 자국의 돈을 쓰기보다는 일본이 자체 무장해서 중국이나 북한을 견제하는 게 더 낫다는 판단이 계속해서 등장하고 있으므로 결국 일본은 헌법을 개정해서 무장화되는 수순으로 발전하며 이는 한반도에 매우 큰 위협이 될 것입니다. 이와 같이 미중 패권 싸움에 낀 한국과 일본 등은 동북아시아에서 각자 대책을 세우는 상황이 옵니다. 바이든 시대를 맞아 앞으로 중국 방향이 예측은 안 되나 중국이 더욱더 군사력을 강화하는 것은 명확한 사실입니다. 따라서 한국은 중국, 일본, 북한 모두 동향을 살피면서 한국이 할 수 있는 최선의 전략을 세우고 대비해야 할 것입니다.
진단키트 업계가 혼란에 빠졌다. 미국에서 승인한 한국어 진단키트 대체 뭔가요? 국외시장 진출에도 청신호가 켜. 정부가 국내 코로나 바이러스 진단키트 3개가 미국 식품의약국 사전 승인을 받았다고 발표하면서 진단키트 업계가 혼란에 빠졌다. 정부가 섣불리 관련 내용을 발표해 주식시장의 혼란을 부추길 수 있다는 지적이 나온다. 외교부는 지난 28일 보도자료를 내고 코로나 진단키트를 생산하는 국내 생산업체 3곳의 제품이 27일 미국 식품의약국 긴급 사용 승인 절차상의 사전 승인을 획득했다고 발표했다. 외교부는 이어 금번 우리 국산 세계 진단키트 제품의 FDA 사전 승인이 이례적으로 빠른 시일 내에 이루어진 것은 3월 24일 한미 정상통화에서 문재인 대통령이 트럼프 대통령의 요청에 따라 우리 국산 진단키트의 지원 의사를 표명하면서 FDA 승인 절차가 필요하다는 점을 언급하였고, 이에 대해 트럼프 대통령이 즉시 승인되도록 관심을 가지겠다고 한 데 따른 후속 조치의 결과로 평가된다고 덧붙였다. 그러면서 외교부는 생산업체 이름은 구체적으로 밝히지 않았다. 업계에서는 씨젠, 솔젠트, 코젠바이오텍, 랩지노믹스 등 국내 진단키트 회사들이 미국 FDA에 코로나 바이러스 진단키트의 긴급 사용 승인 신청을 한 것으로 알려졌다. 하지만 업계에 따르면 미국 FDA는 최종적으로 승인받은 진단키트만을 홈페이지에 공개하고 있다. 따라서 미 FDA가 최종 허가를 낸 뒤 발표하기 전까지는 아무도 알 수 없는 것이다. 현재 진단키트에 대한 사전 승인은 심사 중인 단계로 공식 승인을 받은 것이 아닌 것으로 알려졌다. 또 외교부는 사전 승인으로 해당 제품이 미국에서 판매가 가능하다고 했으나 이미 국산 진단키트 일부 제품이 미국에서 사용되고 있다. 현재 씨젠은 미국을 포함해 전 세계 40개국 이상의 코로나19 진단키트를 수출 중이다. 어떤 업체가 진단키트 사전 승인 허가를 확인하기 위해 사람들이 몰리면서 29일 현재 진단키트 회사 솔젠트와 코젠바이오텍은 회사 홈페이지가 다운됐다. 한 진단키트 업체 임원은 FDA에서 정식으로 허가가 난 것도 아니어서 발표하면 안 되는 것이었다며 지금도 긴급하게 미국에서 사용 중인 상황에서 무슨 의미가 있는지 모르겠다라고 말했다. 코로나 위기가 의료 한류 기회로. 한국의 감염병 진단 기법이 날개를 달았다. 감염병 진단 기술이 국제 표준으로 인정받고 세계 곳곳에서 한국산 코로나19 진단키트 지원 요청이 쇄도하고 있다. 주요 나라들이 코로나19 확산으로 어려움을 겪는 상황에서 한국산 진단키트 보급은 정부의 외교력을 강화시키는 데도 한몫한다. 국내 의료기기 업체들의 국외시장 진출에도 청신호가 켜졌다. 산업통상자원부 국가기술표준원과 식품의약품안전처는 29일 미생물 병원체 검출을 위한 유전자 증폭 검사 기법이 최근 국제표준화기구 의료기기 기술위원회에서 국제표준안으로 승인됐다고 밝혔다. 이 검사 기법은 코로나19와 같이 다양한 감염병 진단에 사용할 수 있는 핵산 증폭 방식 체외진단 검사의 전체 절차와 방법을 정의한 것이다. 국내에서 코로나19 진단키트에 적용된 실시간 유전자 증폭 기법 등 핵산 증폭 방식의 검사의 표준을 적용할 수 있는 기법이다. 국제표준 제정 절차에 따라 이 표준안은 최종적으로 회원국 전체의 승인 절차만 남았는데 이변이 없는 한 년에 국제표준으로 제정될 예정이다. 이번 사례는 국내 기술로 개발된 감염병 진단키트가 세계 기준으로 자리매김하게 될 것이라는 점에서 적잖은 의미를 지녔다고 평가된다. 지난 10여 년 동안 국표원과 식약처 등 정부기관과 의료기기 업계는 협업해 진단기법을 꾸준히 개발해왔다. 최송하 산업통상자원부 바이오화학서비스 표준과 연구사는 우리나라의 코로나19 진단 역량이 세계 각국의 관심을 받고 있는 것은 국내 감염병 진단 기술의 정확도와 신뢰도가 밑바탕이 됐기 때문이라며 미국과 독일, 일본 등 주요국 전문가들이 참여하는 국제기구에서도 우리가 제안한 기술 기법을 다들 인정해주는 분위기라고 전했다.
코로나19 확산으로 비상이 걸린 주요 나라들은 최근 한국 정부에 앞다퉈 진단키트 지원을 요청하고 있다. 강경화 외교부 장관은 지난 28일 오후 레트노 인도네시아 외교부 장관의 요청으로 전화통화를 했다. 레트노 장관은 인도네시아에서 코로나19가 급격히 확산돼 진단키트 등 방역 물품이 부족하다며 지원을 요청했다. 이에 강 장관은 여력이 닿는 대로 최대한 지원하겠다고 약속했다. 인도네시아 정부는 문재인 정부의 핵심 대외 전략의 한 축인 신남방 정책의 핵심 국가다. 인류의 안녕과 번영을 위해서 대한민국이 공헌하는 놀라운 이유. 빨리빨리 DNA도 이럴 때 빛을 발한다. 한국의 진단키트 제공 제안에 적절히 대응하지 못했다는 점을 후회한다. 치명적 실수였다. 사과하고 싶다. 코로나19 대처를 위해 의료 장비를 지원해 줄 수 있나? 한국 바이오의 신합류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이 팬데믹으로 번지면서 세계 곳곳에서 한국 코로나19 진단키트를 보내달라는 SOS를 보내고 있다. 한국바이오협회에 따르면 씨젠과 코젠바이오텍, 솔젠트, SD바이오센서 등 식품의약품안전처의 긴급 사용 승인과 수출허가를 받은 국내 4개 기업이 세계 47개국의 진단키트를 수출하고 있다. 수출 으뜸은 4개 기업 중 유일한 상장사인 씨젠이다. 씨젠은 현재 일주일에 진단키트 100만 테스트를 생산하고 있으며 이 중 90% 이상을 해외에 공급하고 있다. 수출국은 유럽과 중동, 동남아를 중심으로 총 45개국에 이른다. 최근 확진자가 급증하고 있는 미국의 경우 지난 16일부터 FDA 승인을 받지도 않은 상태에서 추후 승인을 전제로 씨젠의 진단키트를 수입해 이미 사용하고 있는 것으로 밝혀졌다. 코로나19 발병 초기 한국 성지 순례에 참여했던 관광객들을 억류했다 돌려보낸 이스라엘은 자국에서 쓰는 진단키트 수요의 전부를 씨젠에 의지하고 있다. 씨젠, 코젠 등 한국 중소기업 세계 진단키트 주도. 씨젠 관계자는 해외 곳곳에서 정부 차원에서 요청이 밀려들고 있지만 생산 물량이 따라주지 못해 적잖은 국가의 주문을 거부하고 있는 실정이라며 현재 지하 회의실을 개조하고 공간을 새로 임대하는 등의 방법으로 생산시설을 늘리는 작업을 하고 있다고 말했다. 지난달 4일 국내에서 처음으로 긴급 사용 승인을 받은 코젠바이오텍도 현재 일주일에 25만 명을 진단할 수 있는 키트를 생산하고 있으며 이 중 70%를 해외로 수출하고 있다. 수출국이 다양한 씨젠과 달리 코젠은 사우디아라비아 등 중동 국가를 중심으로 30여 개국의 제품을 보내고 있다. 현재 국내에는 이들 기업 외에도 42개사 60여 개 제품이 질병관리본부의 긴급 사용 승인을 신청한 상태다. 선진국이 한국의 진단키트 지원 호소하는 이유. 왜 세계는 미국이나 유럽 등 기존 바이오 과학 선진국이 아닌 한국, 그것도 중소기업의 진단키트에 목을 메고 있을까? 미국 대통령이 정상회담을 통해서까지 진단키트를 요청한 것은 전례가 없는 일이다. 우선 미국, 캘리포니아를 중심으로 첨단 바이오 기업이 즐비한 미국에서 제대로 된 진단키트가 왜 없을까?
해답은 한국처럼 양산시설을 갖춘 기업이 진단시약과 키트를 개발하는 구조가 아니기 때문이다. 각 주의 질병통제센터와 공공임상연구실이 자체적으로 진단시설을 개발하고 FDA의 승인을 얻어 감염병 진단에 대응하는 시스템이다. 그간 팬데믹에 이를 정도 감염 환자 폭증을 경험한 적이 없어 공공기관에서의 생산만으로도 충분했다. 게다가 이번에 개발한 코로나 진단키트에 오류가 생기면서 그나마도 공급이 더 늦어졌다. 결국 미국은 뒤늦게 다국적 기업 로슈에 진단키트 공급을 요청했지만 이마저도 부족한 상황이 된 것이다.